제가 회원 그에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또 이제 집을 이렇게 <laughs> 좀 싸게 사서 소개시켜 드렸더니 여기에 집이 최근에 다 팔렸어요. 누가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싸게 제가 집값을 많이 내려놨죠. 한 뭐 삼십만 불 정도 떨어뜨려 놓기도 한 것도 있고요. 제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빠르게 다, 다 팔렸어요. 그래서 하나도 없더라고요. 며칠 기간. 왜냐하면 뭐 전화가 굉장히 많이들 와서 여기 사겠다고 했나 봐요. 근데 저는 제 동네를 별로 미국에 계신 분들이 많이 보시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만 별로 추천 안 해요. 애들이 있고 노약자가 계신 분들은 이곳에 와서 사시면 안 돼요. 여기 지금 거지도 많고 노숙자도 많고요. 어저께도 제가 백화점 가다가 제 옷을 팍 쳐가지고 이제 목욕들을 안 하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위험했고, 그리고 길거리에서 이제 그 LA 찍은 거 편집해서 나가겠지만은 돈 달라고 구걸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. 그래서 안 주면은 욕을 하고 쌍욕을 하고, 예, 밥그릇 같은 거를 빵빵빵 치고 막 이렇게 무섭게 협박식으로 막 이렇게 하고요. 그리고 행인들이 많아졌어요, 거리에. 그래서 이 타겟 앞에 같은 데도 전부 막 Spanish 애들이 막 그냥 미국 Spanish죠. 그런 애들이 이제 행인으로 거, 길거리에 나와서 장사를 하고 소리를 지르고 막 이런 아, 일이 벌어졌고요. 어, 동생이 와서 이야기한 내용으로는 또 이렇게 세븐일레븐이라는 여섯 군데가 총을, 총격 사건이 있어가지고 두 사람이 죽고요. 어, 미국이 굉장히 이 불안한 이런 에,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로, 물론 미국은 뭐 항상 뭐 총을 가지고 있고 뭐 이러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긴 하지만 점점 어, 이 국민들이 어, 잘 살지 못하는 거에 대한 이 충격적인 일들이 계속 생기고요. 이런 것들이 분란이 내란이 되고 이러다 보면은 이제 뭐 데모가 일어날 수도 있고, 어, 이제 점점 정치는 포퓰리즘에 의한, 네, 나눠 먹자, 꽝꽝꽝 뭐 이러면서 부자들이 이제 더 위축이 돼가지고 돈을 더 투자를 안 하고, 그리고 재벌회사들을 이제 점점, 어, 직원들을 잘라내고 있고요. 이런 지금 현상을 에, 겪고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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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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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wanna hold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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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wanna hold you.
아, 이 굉장히 잘 되던 가게들이었는데요. 예, 지금 이렇게 가게들 보시, 보이시죠? 다 망해서, 어, 문을 닫았습니다. 네.
어, 코로나 때 미국에서 엄청난 돈을 풀어서 가게들에 뭐 어떤 가게는 뭐 칠백만 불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, 어, 돈은 다 받고 가게는 문을 닫은 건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, 아, 이렇게 가게가 다 문을 닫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행길 건너 저쪽 지금 보이는데도 커피빈, 제가 자주 갔던 곳인데요. 커피빈이 큰 회사인데, 아, 문을 닫았습니다. 네. 그래서 문을 닫고요. 어, 오늘 굉장히 썰렁한, 네, 굉장히 바쁜 지역인데 그냥, 어, 이렇게 썰렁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자, 또한 이거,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, 어, 이곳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 분들은 깨끗하고, 어, 좀 이렇게 다닐 때 위험하지 않은 곳 원하시잖아요. 맨하탄처럼 여기는 이렇게 짐을 싸가지고, 예, 집이 없어서 이렇게 길거리에서 먹고 자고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. 여기는 이렇게까지 많지 않았는데, 어, 이게 무슨 일인지. 그래서 길 거리거리마다 가게에 시큐리티들이 다, 어, 나와서 지키고 있어요. 가게에 행패를 부릴까봐. 지금 그런, 어, 미국 캘리포니아 엘에이의 모습을, 어, 보고 있습니다. 좀 찍기가 많이 힘들어서, 예, 저렇게, 예, 거리에서 음악으로 또, 어, 이분도 이제 그냥 노숙자고요. 중국분 아니면 일본 사람 같은데, 예, 매일 건너편 또는 저 자리에서, 어, 음악을 들려주고 계신 분입니다. 하, 이게, 아, 큰일 났습니다, 지금. 예. 어, 이 정, 전조짐을 이미 저는 한 두세 번 미국에서, 어, 당해봤기 때문에, 어, 굉장히 어려운 일이 오는 것이 아닌가, 예, 걱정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여기까지 뻘치지는 않는데 뭐 허가 받고 하겠죠. 예, 이렇게 길거리에서, 어, 노상 장사하는 사람이 많이 늘었어요. 예, 이거는 코로나, 코로나 검사하는 지역이에요. 어, 미국도 상당히 지금 코로나가 많이 번지고 있어서, 어, 저는 마스크 꼭 지금 쓰고 있고요. 예. 많은 길거리에 노숙자를 비롯한 뭐 여러, 어, 정부에서 하는 뭐 이런 분들도 나와 계시고 그렇습니다. Hi, how are you? I don't, I don't have cash. Next time. Thanks. Okay. 네, 지금 보셨죠? 예. 그런 가운데에서도 또 이렇게 에, 이곳에 새로운 또 이게 한 이 년 전부터 진 건데요. 완성이 됐습니다. 곧 오픈을 할 것 같습니다. 아주 멋지게 번화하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. 예. 뭐 핵심 지역이 여기죠, 뭐. 제가 살고 있는 요 라인, 라운드 안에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위에서 오늘 밑으로 좀 내려왔는데요. 오늘 주말이고요. 쇼핑몰하고 마트, 타켓이 있는 곳이고요. 그리고 세포라라는 화장품 파는 곳이 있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뭐, 어, 몰 그 안에 음식을 여러 종류 사 먹을 수 있는, 어, 그런 곳도 이 안에 있는데, 어, 주말에 정말 이 미국 애들은 소비를 안 하면 큰일 나는 애들이라 엄청나게 몰리는 곳인데요. 사람이, 그죠? 많지 않습니다. 음, 그러네요. 아, 제가 예상한 대로 인플레이션이 지금 너무 많이 되고 있지만 그 안에 차별화와 양극화가 되면서 안 팔리는 것들이 많아서 재고가 쌓이고 있고요. 그래서, 어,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이 이 섞이는 그런, 어, 정말 이상한, 네, 경기 침체에 들어가 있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는 것과 같이 주말 지금 두 시입니다. 낮 두 시. 원래 터져 나가야 되고요. 어디든 다 줄을 서야 하는, 줄을 서야 하는 곳인데 없습니다. 이 정도면 사람이 없다고 볼 수 있죠. 예. 맨 아래층으로 지금 내려왔고요. 어, 푸드마켓 홀 쪽에 지금 내려와 있는데 안에도 사람이 많지 않아서 깜짝 놀랐습니다. 외식을 많이 다 줄이고요. 어, 뭐, 저 화장품 세포라 그 안에는 원래 막 밖에 하와이에 작년에 제가 있을 때만 해도 줄 서서 막 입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<laughs> 어, 정말 깜짝 놀라게 관광객만 조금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식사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어, 이곳에 뭐 특별하게 애들이 나오는 거, 여기 굉장히 젊은 애들이 많이 오는 곳인데, 예, 그렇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참, 어, 미국이 굉장히 위축된 모습을 볼 수 있고 경기 침체에 지금 들어간 지가 꽤 됐죠. 예. 많은 사람들은 전문가라는 인간들이 그것도 모르고 방미티비에서 벌써, 어, 벌써 이야기한 거 이제서 뭐 떠드는 사람들 보고 저는 그냥 정말, 어, 이 전문가 그리고 뭐 좀 경기에 대해서 신문 보고 뭐 이런다는 사람의 분석 이런 것들을 정말 믿을 수 없고요. 미국 연준이나 뭐 재무부 장관 뭐 이런 사람들도 지금 이야기가 다 맞지 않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믿을 놈 하나도 없다. 언젠가 제가 몇 달 전에 방송해 드린 것처럼 결국 경기 침체로 들어가는 미국 어디까지 에, 갈 건지 이제부터 지켜봐야 한다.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아, 한국에도 있는 자라 스토어인데요. 왜 이래요? 손님이 직원 두세 명만 있고 한 명도 없습니다. 지금 어, 오늘 일요일입니다. 와, 좀 많이 큰일 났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보통 일요일 날 제가 다니는 이 자라는 거의 터져나가죠. 터져나가. 예, 엄청 손님이 많은 곳인데, 어, 이렇게 보시다시피, 그죠? 입구에도 사람이 지금 한 명도 없고요. 어, 가게 안에도 이렇게 손님이 지금 거의 없고 한두 명, 한두 명 정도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참 걱정스러운, 어, 미국 시장 급격히 급격히 아, 미국의 모든 국민들이 돈을 안 쓰고요. 어, 그냥 가만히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름이라 어, vacation도 가야 되고 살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. 저도 지금 하와이 이제 곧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지금 뭐 좀 보러 왔는데 이렇게 싼 물건, 자라가 뭐 보통 제일 싼 의상이라 할 수 있겠죠. 근데 음, 어, 돈 받는 곳이 저기가 원래 그 줄이 거의 제가 길게 서 있었던 적이 삼십 분 정도 서 있었던 그런 생각이 나는데, 아, 이 회사가 이렇게 이러다 다 망하는 게 아닌가. 네, 다 망하는 게 아닌가. 어, 세일은 엄청나게 지금 보이시죠? 위에 얼마 얼마 붙여놨고요. 그래도 소비를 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